무서워.
Nice.
앞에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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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아, 다 잡았네. 야, 이, 야, 이 대 일이야, 이 대 일. 그 위에 있잖아. 이 대 일. 천천히. 내려온다, 내려온다. 자기장 밖에, 자기장 밖에. 잡았고. 자기장 밖에 저 쏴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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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야지. 쏴. 아, 후라이팬 왜 들어?
<laughs>
아, 쏴, 쏴. 엎드렸잖아. 쏴. 더 오른쪽, 더 오른쪽 가서. 아니, 더 오른쪽 가서. 더 오른쪽으로 가라고, 몸을. 아니, 쏴. 엎드렸잖아, 바보야. 앞에. 쏴. 아니, 오른쪽 담벼락.
안 보여요, 나.
엎드렸잖아. 아니, 담벼락.
어디, 어디, 나 안 보여.
아니, 엎드렸잖아. 아니.
아, 알았어, 잘 기다려봐. 아, 잠깐만.
아니, 아까 봐놓고 왜 또 딴 데를 봐. 담벼락 바로 수류탄 조심.
아, 그래, 그래.
네가 쏴줘야 돼. 네가 쏴줘야 된다고.
어?
나이스.
약간 한숨 쉴 것 같다.
아, 이렇게 하면 너 뒤에 엉덩이가 맞잖아, 계단에서.
<laughs>
아, 진짜. 오케이.
아, 웃겨서 못 해먹겠다, 야.
자, 몸을 더 붙이고 Alt로 고, 고정한다. 아니, 이렇게 흔들리면 지금 시야를 봐야 되는데 장난칠 때가 아니야.
아, 장난하는 거 아니에요. 어디를 보라고요? 여기요?
거기 볼 필요가 없죠. 저기 있는데. 붙게 붙여. 아, 붙었다, 붙었다.
와, 일
발소리 붙었어요.
붙었다고? 아, 나 뚫었는데?
한 번에. 대기, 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. 나가지 마, 나가지 마. 아,
아니, 이런 데서 쏘라며.
아, 윗각, 윗각 나오는데?
삼 스쿼드예요.
네.
곱살입니다.
아, 죄송합니다.
굉장히
아, 뭐야. 아, 사번님, 뭐, 경, 경상도입니까?
어? 경상도 사람을 압니까?
와, 경상도, 어, 엄마, 어, 어딥니까?
경상도에
아, 막, 지 마산인데. 어딘, 어, 어디, 어딘데?
진짜예요. 창원인데 예.
와, 창원입니까?
예, 씁니까?
아, 마 미쳐, 마 미치고 돌아비겠네.
아, Y자에 한 팀이랑 삼 창에 한 세 팀 있네요.
어, 애들, 애들 막 사십, 사십 명 내리네요.
Y자에 한 팀.
아, 일 번이 뭐 조용할 때 안 됐습니까, 이제?
아, 애들 너무 많아. 이거 반절 내렸어. 뭐야? 핵소름.
어, 깜짝이야.
에?
Y자에 많아요.
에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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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왜 다 일로 내려?
왜 다 일로 와? 아, 드링크만 두 개 있고요. 아이.
일 번아, 이 마사노 어디 사노? 일 번 저 총도 못 먹었다, 저거. 어이구.
아,
나 총 뭐?
저 당나귀 대가리 저거. 어이구. 일 번 일어나, 일어나, 일 번 일어나.
도와주이소.
일 번 온나, 그 뭐하노? 그러다 뒤진다.
도와주이소. 어, 앞에 사람. 어, 사람 enemy. 오른쪽 enemy.
네.
어이구, 저 빠바, 이 자빠바, 마. 마마마마, 이 사이가나 치무라, 이 저 빠바.
네.
아, 그 막 전방 살펴가면서 해야지. 아.
아, 그냥 말롱 오빠 믿고 따라갔다가.
말, 말씀이 좀 지나치시네요. 보자 보자 하니까.
말씀이 지나친 게 아니고 그쪽 행동이 죄송합니다. 그 유튜브로 생방하시는 거예요?
유튜버로 뭐라고요? 폭망하셨냐고요?
유 생방 생방.
생방. 생방을 하냐고요?
어, 내려왔나?
네.
아, 지금 생방 안 해요.
아, 지금 안 해요? 저 실력 못하죠? 그럼 시청자한테 피해요, 피해.
감사합니다.
그쵸, 그쵸.
아프리칸 티비 뭐 티비 하시나봐요. 어디 티비 회사 다니시나?
아니요. 아니요.
짜, 짜, 짭이에요? 와, 와,
네, 짜. 근데 그쪽보다 실력이 좀 괜찮은 것 같거든요.
알겠습니다. 따랑해요.
네.
<laughs> 아직도 있어요?
네, 엄청 많은데?
오.
아이,
오.
아! 아!
어,
Y
아! 땅에 붙었다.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사 번이 앞에. 사 번 바로 앞에. 바로 앞에 있음. 사 번이 바로 앞에.
밑에 기절.
왼쪽. 어. 어, 안 돼, 안 돼. 어, 사 번님 안 돼. 어, 안 돼. 뭐야, 뭐야. 걔한테 다 죽었어.
아, 그 막 전방 살펴가면서 해야지. 아.
거기 이 층? 이 층에 하나. 근데 거기 두 명 있었어, 아까 전에.
아, 일 층도 엄, 엄청 많아.
나이스. 하나 더 있어요.
아, 많아. 개 많아.
하나 지금 킬이잖아. 들어가, 낫지 않을까?
일 층에 또 있어. 일 층에 또 있어.
뒤로도 하나 돈다.
사, 사자머리 하나 기다리고 있어. 이 층도 있고.
뒤에 또 한 팀 더 온다. 하, 하나 더 온다.
필. 사자 필. 오케이.
나이스. 하나 더 와요.
어머.
야, 들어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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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왔어. 일 층에 나 있는데. 나이스. 와, 나이스 빼고. 기가 막혔다.
와우.
하나 더 온다. 바로 앞에.
기다려.
아, 두 명. 아, 씨. 아, 지네.
집안에 있나?
집 안에도 있고 바깥쪽에도 하나.
어, 어, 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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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.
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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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오.
뭐야, 이거. 아, 세 번째 기.
아, 나 폭을 잘못, 아, 잘못 갔어. 아,
아, 들어온다, 포.
아, 아,
안 돼.
이 층 이 층으로 튀튀.
아니, 세 번째 기절. 아니.
아,
아.
들어왔어. 아,
아.
이 층 왼쪽 방, 왼쪽 방.
진짜.